자몽은 독특한 쌉싸름한 맛과 상큼한 향이 특징인 감귤류 과일로 비타민 C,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 칼륨 등이 풍부합니다. 면역력 강화, 다이어트, 심혈관 건강, 피부 미용 등에 도움을 줍니다. 자몽의 건강 효능은 첫째, 면역력 강화와 감기 예방으로 비타민 C가 풍부하여 면역세포 활성화와 감기 예방에 좋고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둘째, 다이어트와 체중 감량으로 나린진 성분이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며 저칼로리와 수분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유지합니다. 셋째, 심혈관 건강과 혈압 조절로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유지하고 리코펜과 플라보노이드가 혈관 건강을 보호합니다. 넷째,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로 비타민 C와 리코펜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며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세포 보호와 미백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째, 소화 기능 개선과 변비 예방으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운동을 촉진하고 배변을 원활하게 하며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소화 흡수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 TV였습니다.